집요함으로 승부를 봅니다. 나는 이걸 볼 때마다 뭉클뭉클해요, 진짜.
네.
박선원 의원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네.
근데 저 딴소리 하나 해도 돼요?
아, 네.
최강욱 변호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대통령님을 모셨던 사람으로서 딱 한마디만 해야 되겠어요.
네.
대통령님께서 해외 순방 나가시면서 짧은 메시지 내셨잖아요.
예.
네.
그것을 글자 하나도 훼손하면 안 돼요.
네.
네.
당하고 상의해서 당의 의견을 수렴하라 했잖아요.
수렴하라. 예, 지시사항인데.
네.
국회가 아닙니다.
예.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당하고 대통령께서는 당하고 협의하라고 그러셨어요.
예.
당의 의견을 받아서 그대로 종합해서 정부에게 이렇게 방향으로 수정하라고 의견을 주고 그렇게 되도록 압력을 행사하라는 것을 우리 의원들은 받아들이고 그대로 해야 돼요.
네.
근데 왜 그걸 국회라고 합니까?
아.
야당을 껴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어떤 지시를 하면은 그거를 그대로 받아 적어가지고 지시 이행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서 그대로 집행하는 것이 청와대의 수석과 비서관의 임무이고 장관들의 의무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재해석을 해요.
아, 재해석.
재해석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비틀고 한두 단어를 다른 바꾸고 그거 안 됩니다.
음.
절대로. 지금 정말 그 대통령을 최강욱 변호사님도 그렇고 모셨던 사람 입장으로서는 저는 어떤 식의 윤색이나 어?
음, 재해석은 안 된다.
재해석 안 된다.
어.
네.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왜 친명이니 친청이니 말이 나오겠습니까?
네.
그거는 프레임인 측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누가 봐도 대통령님의 뜻대로 우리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 하는 모습을 보이면은 그런 프레임이 먹힐 틈이 없습니다.
네. 네.
지금 그렇게 가야
아.
아.
되는 거예요.
네.
그 말씀 하시니까 짧게 요, 요거 좀 신기한 일이에요. 지금 대통령 정상회담 일본 가시는데 민정수석이 같이 갔어요?
네.
네, 봉욱
봉우.
예.
민정수석 같이 갔습니다.
이거 신기한 일이에요.
왜요?
청와대에서 끝날 때까지 절대 전용기 못 타는 사람이 두 명이야.
음.
민정수석과 공직기강 비서관.
아, 그래요?
왜요?
예. 순방 때 그 내부를 지켜야 되는 규율부장이기 때문에
아.
아.
아예 갈 생각도 안 하고 당연히 안 가는 걸 못 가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음.
어.
어, 그 일본을 갔더라고.
음.
어.
그게
그 데리고 가신 건지 따라간 건지는 모르겠는데.
대개 이제 임기 후반에는 그동안 한 번도 해외 순방 못 갔던 수석이나 비서관을
음.
아.
고생했다는 차원에서 데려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대통령님들이.
어.
근데 이번 기회를 보면은 내 옆에 그냥 있어라. 꼼짝 말고. 음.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예? 그 무슨 말이에요?
아니, 그냥 있으라고요. <laughs> 대통령이 계신 공간에 그냥 국으로 있으라고요. 대통령님이 지시를 내렸으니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
아, 따로 이중 플레이 하지 마라.
따로 움직이. 뒤로 해가지고 뭐 대통령께서 오늘 내려가신 지시는 사실은 그게 아니고 이런 거 하지 말란 이야기예요.
어, 아, 이중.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저는.
아, 나 없는 동안 이중 플레이 하지 마.
그리고 그래야 되는 거고.
내 옆에 있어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하신다는 거고, 우리 최강욱 의원님은 어떤 해석 가능합니까?
아니 저는 그냥 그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벌어져서 신기하다.
아, 신기하다.
왜 갔을까 일본을.
아,
혼나러 갔을까? 본인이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갔을까? 예, 갔다 오면은 좀 뭔가 판단이 될 것 같은데.
아, 네. 아, 아무튼 굉장히 이례적인 장면이군요.
음.
예.
네.
아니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니까.
그러네요. 어 이거 치 처음
아,
<laughs>
알았네요. 예.
알겠습니다.
아유 억울해 죽겠어. 나도 전용기 좀 타볼 걸.
네.
<laughs>
아니, 오 년 내 마지막 한 육 개월
아, 끝.
예.
계셨으면 탔을 건데.
아, 아니 그때도 뺐다니까 다.
아,
그래요.
예, 끝나고 목만 한번 태워드릴게요.
예.
<laughs> 자, 지금부터는 굉장히 끔찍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됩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발생한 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
네.
그 저희가 테러 장면을 뭐 다양한 앵글로 많이 봤었습니다만 이번에 또 새로운 앵글이 하나가 공개가 됐더라고요.
예.
우리 의원님을 통해서 저는 처음 접한 앵글인데
와.
예.
이거는 근데 너무 적나라해가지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네.
네네.
하지만 이게 별일 아니라고 지금도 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음.
안철수 씨 같은 사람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진실을 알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저도 이거 아 조금 어, 좀 데미지가 있더라고.
어 깜짝 놀랐어요.
네.
예예예.
하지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새롭게 공개된 영상 어, 애들하고는 같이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함께 보겠습니다.
어.
어휴.
와. 아.
아.
진짜 그 순간을 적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아우 야우.
오우, 야, 너, 오우, 야, 이건 나는 좀 그래. 어우.
예. 근데 이게 어떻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어우.
음.
건지.
와, 이거는 진짜 적나라하잖아.
예.
네.
그야말로 진짜 반드시 나는 오늘 이재명을 죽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그쵸.
이거는 뭐 확실하죠.
네.
장면에서도 그게 정확하게 읽히고요.
네.
그리고 이 김진성이가 활용한 무기를 봐도 알아요.
네.
원래 있는 칼을 이 행위에 최적화되게 만들었어요. 다시. 그러니까 찌르기 좋게 개조를 했단 말이야.
간 거예요 저거는?
어, 반드시 성공해야 되는 거야.
어.
반드시.
그런데 고작 십오 년형 확정받았습니다.
네.
고작 십오 년. 그리고 윤석열의 총리실하고 윤석열의 국정원은 이 사건을 경미한 사건으로 축소하려고 했고요. 경찰은 대단히 재빨리 증거를 인멸하려고 물청소를 했습니다.
네.
물청소 장면 보겠습니다. 이거는 볼, 보면 볼수록 이상한 장면이거든요. 이 엄청난 사건입니다. 음. 일반인이 테러를 당해도 큰 사건입니다. 음. 그런데 유력 정치인, 당 대표의 테러 사건인데 이게 물청소를 합니다. 물청소를.
저 현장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는.
예.
어떻게 저렇게 일사불란하게 저렇게.
물청소를 합니다. 하, 이건 진짜
저게 현장에서 경찰, 경찰들이 자체 판단해서 할 수 있는 행위는 아니잖아요, 사실.
에이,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자, 그런데 증거를 인멸하라고 지시한 사람을 박선원 의원이 특정을 해서 고발을 했습니다.
어.
이제부터는 우리 의원님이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 대통령님께서 그때 그 저렇게 테러 습격을 당하시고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런 마음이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 저 영상을 제가 공개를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아, 근데 좀 충격적이에요.
네? 충격적이죠.
예.
근데 대통령께서 저렇게 당하신 모습을 국민들이 알아야지.
예.
안철수처럼 뭐 누워가지고 목에 긁혀 있는데 죽을, 죽을 것처럼 했다는 식으로 그거 말이 됩니까?
뭐, 아. 의사가 그런 말 하면 됩니까?
그래서 이 상황의 심각성을 알려야 되겠다. 그거는 대통령님의 고통도 고통이지만 국민들이 아셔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당했다. 이렇게 살벌하게 테러를 당했다.
와.
근데 더 제가 화가 나는 거는 우리 정부 칠 개월 전, 넘었잖아요.
네.
제가 얼마나 뛰었겠습니까? 국회 정보위에서 또 총리실에 국정원장 만나서 이거 빨리 테러 방지법에 의해서 테러라고 지정하고 재조사를 하라, 재수사를 하라고 얼마나 했겠어요? 안 해요. 겨우 하는 게 하도 총리께서 답답해가지고 재조사를 하라고 해서 이 테러 방지법은 국정원에서 올려야 되는 건 거예요. 테러 방지법에 따라서 테러 지정 기본적으로 국정원의 의무예요.
아. 음.
그래서 총리가 다시 지시를 했어요. 국정원장에게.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군, 경, 소방까지 다 국정원까지 합동 조사를 해서 이거는 테러로 볼 수 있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지정을 안 하고 있어요.
아직도 자, 요거는 약간 좀 그 사전 배경이 좀 필요한데 그 김건희의 최측근 그 김상민이 아시죠?
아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검사 출신 김상민이가 국정원 특별보좌관으로 들어갔다고요.
음.
네.
그런데 이자가 윤석열 파면 하루 전날 이 테러 사건은 커터칼에 의한 경미한 사건이다.
음, 사월 삼일. 음.
테러가 아니라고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 뭐냐면은 아이 나무로 한번 찌른 거 가지고 그게 무슨 테러냐.
긁힌 거.
그러니까 이, 이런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커터칼.
이런 거. 이런 걸로 해서 뭔 테러냐. 그래가지고 저게 테러가 아니라는 증거가 뭐냐면 커터칼이니까 테러가 아니다.
어.
이런 이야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칼을 가져왔어요. 다시. 들어오고 싶지 않았지만.
요거는 이제 원칼.
원칼이에요. 근데 이거를 옆에를 갈았어요.
어.
예.
그래가지고 저희, 저희 방에 있는 대테러 전문 보좌관이랑 분석을 했습니다. 저 김진성의 행위가 뭐냐. 갈비가 있으니까 옆으로 누워서 찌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양쪽을 갈아야 돼요.
아.
그래서 찌르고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돌려, 돌려.
찌르고 한번 더 뛰어들어가요.
아.
예.
그러니까 요 정도밖에 안 들어갈 거를 한번 찌르고 더 들어간다니까.
음.
이것은 전문 테러범의 훈련을 받았거나 준비가 굉장히 많이 된 행위예요.
음.
그리고 자신의 입장문에서도 자기는 정치적 목으로 한다 그러고
연습했다고 그랬잖아요. 응.
네.
연습했던 동영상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습니다. 흔적도 많아요.
그걸 수사도 안 해요. 그 테러라고 지정해야 이 법에서 다시 재조사 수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이 사건을 테러로 음. 성격 규정을 해야 그 이후에 이제 조사와 수사가 이어질 수 있는 건데, 그거 왜 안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정권이 바뀌었는데.
그거 얼마나 쉬워요. 김상민이가 커터칼로 썼으니까 예를 들면은 나무 막대 톡톡 때린 거니까 테러 아니야 이런 논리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란 게 확정을 됐는데 제가 이 칼을 보여드리는 거고 그다음에 영상을 저는 그거 대통령님이 혹시 이거 보시면 얼마나 힘들어하실까 해서 공개하고 싶겠어요?
뭐 그건 확정됐고. 네. 아, 트라우마 생겨. 네.
그래서 나 대통령님께 야단 들을 각오로 공개를 한 거고 그다음에 제가 조사한 그 물청소 장면까지 다 공개를 했고 마지막에는 물청소를 누가 시켰냐 최종 아까 얼굴 둘 내가 네,
예. 네. 자, 두,
처음에 나왔던 네.
보냈잖아요. 예?
아니 저희가 아직 공개 안 했는데요.
예.
혹시 사진 있나요?
그 두 사람에 대해서 경찰청장 직무대리에게 이 둘의 신원을 내놔라 했어요.
네.
그래서 그 두 신원이 나왔어요.
자, 사진. 네.
아니, 그 아까 동영상 그냥 틀어주셔도 되는데요.
아니, 사진이 있어요.
예.
사진.
네. 아까 그 영상에 잠깐 나왔던 사람은
예, 그, 그래서 이 맨 밑에 이 사람이 경비교통과장 경정이에요. 경정.
네.
예, 경정이고 그 밑에가 정보경찰관이에요. 그 두 사람이 옥영미 당시 강서경찰서장의 지시를 받아서 물청소를 했다.
음.
그럼 왜 했냐?
그렇죠.
뭐라고 설명하냐면 옆에 사람도 많고 기자도 많고 이미 다 채증을 했기 때문에 지웠다 그랬는데 아까 그 영상 보시다시피 주위 아무도 없는 상태까지 조용히 기다렸다가
네.
네.
그 전에는 우산으로 다 가려서
어 네.
음.
시민도 기자도 아무도 못 보게 가렸다가 그 다음에 사람들이 싹 빠지니까 없앴잖아요.
접근 못하게. 네. 음. 네.
이게 증거인멸이잖아요.
그렇죠.
채증하는 카메라 들고 동영상으로 찍은 거 보셨어요? 없어요.
음.
경찰청이 완전히 거짓말한 겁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추적을 해본 결과 강서경찰서에 국가정보원에서 아홉 명이나 갔는데 사 급 총경이 경찰서장이 못 들어온다고 못 들어가요? 대한민국 국정원이? 오전에 한 번 가고 오후에 또 갔어요. 또 못 들어오게 막아. 그래서 저는 이거는 경찰 라인에서 내려온 지시다. 그래서 우철문 부산경찰청장 그리고 윤희근 경찰청장 이상민.
음.
이상민은 윤석열과 민정수석실의 지시를 받아서 이 증거인멸을 신속하게 했다라고 고발을 할 겁니다. 오늘 그래서 고발장 작성을 위해서 당시 현장에 있었던 서영교 의원님, 천준호 의원님, 그리고 김지호 대표 정무부실장과 회의를 할 계획입니다.
아, 오늘 이제 고발을 하시는 거군요.
예, 그래서 현장에 있었던 분들의 의견과 입장을 다시 고발장에 더 추가해가지고 확실하게 뿌리를 뽑아야 되겠습니다.
누구, 누구 때문에 저거를 못하게 했을까는 뭐 반대 상황을 보면 뻔하잖아요. 자승스님 사건 났을 때는 테러도 아닌데 수십 명이 갔잖아요,
칠십
국정원이 다
국정원에서.
명이 갔잖아요.
예.
몰려갔어요.
칠십 명이.
차장이 그거 왜 갔는지도 자기도 뭐, <laughs> 뭐, 뭐,
<laughs> 어?
예, 다 갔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 왜 갔겠냐고.
음.
근데 여기는 또 왜 안 가냐고.
음.
그
아니 그 사건도
음,
지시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있는데 이미 증거 다 가져가 놓고 그건 또 공개 안 해요, 국정원에서.
어. 예, 예.
음.
그리고 우리 대통령께서 이렇게 당했는데 국정원 대통령 직속기관이에요.
음.
어, 왜 테러로 지정 안 하냐 이 말이에요.
아니, 제가 질문하고 싶은 건데 그거 이제 궁금해가지고
예.
네.
그걸 답을 주셔야죠, 저희한테.
답을
예.
지정하면 어떻게 되는 건지.
국정원장은 모든 것을 결정할 권한이 있어요. 근데 밑에서 올라오길 기다리고 정말 속 터지는데 국정원장 이거를 지정하는 순간 지금 검찰하고 그 법원에서 가지고 있던 모든 신문조서 전부가 국가정보원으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이걸 대테러 관점에서 재조사하게 되고 대통령에 대해서 온갖 음해했던 영상 유튜브 다 내려야 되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추궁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김진성에 대해서 누가 태워다 줬고 누구 돈 받아서 이런 활동을 왜 했는지 다시 조사를 들어가야 되고 여덟 페이지짜리 입장문은 언제 누가 무슨 이야기를 해서 쓴 것이냐라고 다시 조사를 하게 돼요.
음.
테러 방지법에 따라서 지정을 해야 그게 가능하다 이거예요. 이미 대법 재판까지 끝나버렸기 때문에.
아니, 근데 정권이 지금 교체가 됐는데 왜 지정을 안 하냐는 질문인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도.
예.
의원님도 뾰족한 답을 안 주시네. <laughs>
지정을 왜 안 하냐고요?
예.
원장이 해야죠. 아니 정말이에요. 나 정말 친한 사이이기 때문에 말 안 하는데 내가 원장을 고발할 수도 있어요. 직무유기로.
에이, 그러지 마요. 그러면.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 왜 정부를 욕하냐, 이재명 정권을 흔드냐, 그러니까 조심스럽, 조심스럽게 하는 거예요.
아이, 그러지 마. 음. 어. 국정원장님이 사실 제 팬이거든요.
원장님 단안을 내리십시오, 제발.
국정원장님.
저도 그렇단 말이에요.
아니, 국정원장님이 내 팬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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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한마디 해주세요.
예. 거기는 이제 입장이 바뀌고 저는 예, 제
근데 왜 그래요?
네.
팬이에요.
어.
근데 왜 그래요?
아, 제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음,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우리 원장님, 네, 이종석 원장님, 저 좋아하시잖아요. 이거는 너무 심각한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지.
음.
영상도 저렇게.
저는 저는 진짜 이거 이해 안 가는 대목이 너무 많거든요.
음.
아마도 국정원 내부에서 지금 확정 판결이 다 됐으니까 원장님 그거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계속 말리는 사람들이 있겠죠.
이것만큼 꼭 예. 밑에서 그 이겨내셔야죠.
예. 예.
그걸 말이라고 들으면 안 되죠. <laughs> 그걸.
예.
왜냐하면 이게 근거가 아까 잠깐 저희가 보긴 했지만 김상민이 만들어 온 이 보고서 내용 그리고 음. 판단 근거는
음,
그러니까
커터칼에 의한
커터칼이야, 커터칼.
거짓이잖아 이거는.
그러니까요.
네.
아예 팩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예 거짓이잖아.
그러니까 아예 뒤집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확인이 안 되는 정보라든지.
네.
예.
근데 우리는 어우 이상하다 이게 아니고 완벽한 거짓에 의한 보고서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렇죠.
이거 쉽잖아.
그러니까 뒤집을 수 있는 근거가 명확해요.
예.
예.
아니 그리고 원래 기조실 법무처에서 판단을 해야 돼요.
네.
기조실 법무처에서는 만약 그때 검찰이 테러 방지법에 있어서 고발했으면 대법원은 테러 방지법에서 더 중형을 선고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아휴.
근데 이거는 덮어버리고 당시에 저기 어? 조태용이하고 오호령 국정원 일 차장이 이거를 대테러센터에 보낸 거예요.
에휴.
김상민 문건을.
맞아.
네? 그걸 뒤집어 줘야죠.
예.
신임 국정원장님이.
그래서 결국 김진성이는 십오 년 후에 나옵니다.
네.
그리고 당시에 진짜 엄혹한 시기에 후보, 대선 후보자가 테러에 준하는 보호를 받을 기회를 박탈시켰다는 게 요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이번 대선 때 얼마나 총기로 뭐 저격할 거라는 둥, 뭐 낫과 도끼로 던져서 근접으로 공격할 거라는 둥 그런 첩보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방에서 그 온갖 그 저기 뭐야 방탄복 뜯어가지고
아유, 진짜.
음.
그 안에 있는 쇳덩어리 빼가지고 대, 대통령 후보죠 그때는 대통령 후보님의 그 연단을 안에다가 쇠붙이를 다 붙여가지고
네. 아휴.
아.
방탄 연단을 만들었어요. 얼마나 제보가 많았겠으면 그랬겠습니까?
예. 아, 근데 저는 사실 뭐 이 당사자도 아닌데 저는 뭐 약간의 트라우마가 생겼는지 요새도 막 시장 다니실 때마다
음. 예.
아.
겁나.
와, 나는 막 진짜 불안, 나는
그러니까요.
예.
와 진짜 불안하거든요.
불안해요. 예, 예, 불안합니다.
예.
예.
이거는 진짜 빨리 해결해야 돼.
맞아요.
빨리.
예, 더 이상 시간 끌지 맙시다.
예, 시간 끌면 안 돼. 이거 빨리 해결해야 되면 굉장히 명확한 사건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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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볼 때.
네.
예, 예,
어려운 사건도 아닌데 빨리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예.
세 분과도 다 동시에 여기서 인사를 좀 나누겠습니다. 어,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아 결코 아.
결코 물러설 수 없다 이놈들아.
예, 결코
<laughs> 예.
그 뒤에 하나 더 붙였어야 돼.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놈들아.
예.
<laughs> 이놈들아.
네, 결코 물러설 수 없다 이놈들아.
다행히 사형 구형이 나와서 조금 그런데, 예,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